자, 오늘 이제 수요일이니까 또 함께할 전문가 나오셨습니다. DB금융투자 을지로 금융센터 이영노 차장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수급을 봤는데 뭐 특이사항이 좀 보이나요?
일단은 뭐 저희 <clears throat> 골드만삭스에서 SK 하이닉스 부분에 대해서 목표가를 상향을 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반도체 관련된 것들이 다시 한번 이제 또 부각이 되고 나오고 있는 거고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뭐 17만 원으로 목표가를 올렸는데 대폭 상향을 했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한동안 올해도 이제 그 반도체에 대한 호황이나 이런 부분들, 업황이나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을 좀 가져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다음에 삼성전자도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짧게 짧게 보면서 장기적으로는 10만 원까지도 이제 계속 바라봐야 되지만 삼성전자도 지금은 그렇게 지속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좀 갔다가 좀 주저앉았다 갔다 주저앉았다 이렇게 하면서 올해 목표 주가를 좀 달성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어요.
네. SK 하이닉스는 그 ESG 등급이 A 등급인가? 이렇게 아침에 뭐 나왔을 거예요.
네.
물론 아침에 나온 건 아닌데 그 골드만삭스는 그거 알았겠죠. 그러면은 이제 펀드들이 수급이 조금 더 유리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부분도 해석한 것 같고, 뭐 삼성전자야 뭐 두말할 나위 없는 것 같고, 반도체 업종으로 볼 거냐 아니면 뭐 개별 기업 이슈로 볼 거냐인데, 그리고 개별 기업들은 뭐가 좀 독특한 게 없습니까?
네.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 동진쎄미켐이 있는데, 애매한가요?
이게 좀 뭐 <laughs> 애매한 부분인데, 예. 어쨌든 동진쎄미켐 자체는 반도체에 하면서 photoresist도 개발을 했고 지속적으로 반도체가 생산되면 생산될수록 얘에 대한 매출액은 계속적으로 늘어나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반도체의 생산량이 절대적인 생산량이 줄지 않는 한 동진쎄미켐의 그 매출액은 꾸준히 늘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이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쪽이나 이런 부분들이 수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는 동진쎄미켐의 매출이나 이런 부분들은 같이 이제 동반 상승할 걸로 이제 보여지고 있는 거죠.
네.
회사는 정말 좋아요. 이번에 오스템 임플란트 관련된 엮이지만 않았으면은 상당히 더 안정적으로 좀 가지 않았을까 좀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괜히, 하여튼 뭐 봐야 되겠네요, 저건. 네. 괜히라는 표현이 아니라.
예, 몇 년 전부터 동진쎄미켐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10,000원대부터 이제 그 계속, 예, 네, 그래서 그때도 동진쎄미켐 한 5만 원은 가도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예, 네,
IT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파잖아요. 특히 이제 IT 케미칼. 네. 뭐 2차 전지와 관련된 음극재? 뭐 노스볼트하고의 그 얘기도 있고.
네, 여러 가지 하여튼 뭐 호재거리들이 동진쎄미켐에 되게 많이 있는 거고요.
네.
그 뭐 수출 규제를 통해서 그 기술 개발을 하고 이제 오히려 또 이제 그걸 통해서 좀 국산에 대한 그 다음에 일본만, 예, 국산화, 일본에 대한 수출 규제뿐만 아니라 요즘은 이제 뭐 중국에서도 수출 규제를 했었고 요소수 수출 규제 했었죠.
국산화.
그다음에 말레이시아에서도 이제 또 석탄에 대한 이런 수출 규제가 나오고 보크사이트에 대한 수출 규제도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국내에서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찾는 것들도 이제 빠르게 좀 진행되고 있는 이런 부분들로 좀 봐야 되겠죠. 거기에 네.
뭐 자원의 무기화인데 그렇게까지는 안 갈 것 같고 사실 그 자원의 무기화는 오히려 재발등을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자기네가 먹고 살아서 수출해야 되는 걸 안 한다?
예, 그렇죠. <laughs>
뭐 그건 좀 말이 안 되죠.
근데 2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는 이게 지금은 현재로서는 이제 빠르게 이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2차 전지 핵심 소재 중에 그 콩고 쪽에 묻혀져 있는 핵심, 예, 코발트가 콩고 쪽에 70% 정도가 매장돼 있고요.
예. 코발트?
니켈 관련된 것, 니켈이 아니, 그런 것들은 남미 쪽, 뭐 이런 쪽에 이제 또 한 70% 정도 이제 매장돼 있고 이렇게, 예, 그런 국가들이 이제 지금은 이제 그걸 하지만 그 걔네들이 이제 발전을 하면서 그 수익이 그 국가로 들어가는 건 별로 없어요.
니켈. 네. 매장이 많은 데가 있죠. 네.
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뭐 그 또 뭐 노동 착취나 뭐 이런 부분들 그 친환경뿐만 아니라 뭐 그런 부분들도 같이 연계돼 가지고 글로벌 기업들이 어느 정도 움직이게 되면은 어쨌든 한국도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찾는 것들도 좀 시급한 상황인 거고요.
네.
준비는 해야죠. 네.
뭐 하여튼 뭐 공급망 병목 현상 뭐 이런 얘기들이 반복되는데
네. 네.
좀 보자고요. 네.
네.
자, 2차 전지 얘기는 뒤에 또 에너지 엔솔.
네.
네. 얘기가 많죠.
<laughs> 예. LG 에너지 솔루션 정말 좋은 기업입니다. <laughs> 정말 좋은 기업인데 그거 <laughs> 뭐 100조 얘기 나오고 있고 막 그러면서 예.
네. 시장에 모든 돈을 빨아가고 있어요, 지금. 네. 아니, 그 시가총액 100조는 뭐 이제 뒤에 또 있어서 그런데 공모가 뭐 하고 하면 70조에서 100조.
네. 네.
근데 이제 그 100조를 형성하기 위한 사전 작업에 지금 모든 돈이 다.
그렇게 하게 되면 네. 네. 그렇죠.
네, 모든 돈.
그게 이제 하면서 특히 또 유통 물량이 적다라는 것 때문에 우려를 좀 더 하는 것 같아요.
네.
유통 물량이 적으면 이제 일단은 그게 한 뭐 70조 이상 이렇게 편입돼 가지고 하게 되면은 시총 대비 이제 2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LG화학도 덩달아 올라간단 말이에요.
네. 네.
이게 맞는 겁니까? 맞다 틀리다 할 수 없겠지만 떼어내는데도 이제 껍데기는 아니지만 <laughs> 한동안 이제 그 논란이 많았잖아요.
네. 뭐 LG화학은 뭐 <laughs>
기업 분할에 대해서 물적 분할 이슈가 뭐 사회적인 이슈와 또 당국과 투자자들 사이에서 계속 이슈가 됐는데 LG 에너지 솔루션의 흥행몰이가 지금 LG 화학으로까지 가는데 이후 2차 전지나 배터리 쪽으로는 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뭐 전반적으로 이제 확산되는 건 아닌데 솔직히 지금 현재에서는 SK 이노베이션도 좀 봐줘야 되는 그런 기업일 건데 일단 LG 에너지 솔루션이 너무 지금 핫하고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가치가 많이 높기 때문에 특히 이제 유통 물량이 적다 보면은 펀드에서 그 인덱스 펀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편입을 해야 돼요.
네. 네.
편입을 하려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그 BM 대비 이렇게 물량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확보를 못 하면은 그 지수가 전체적으로 상승을 한다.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BM 대비 마이너스 수익률이 기록될 수 있는 부분들 때문에 더더욱 이제 수급이 꼬이는 현상이 이제 발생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수급은 그 정도 하고 그다음에 오늘 준비된 시장의 풍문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금리 얘기죠.
네. <laughs> 예. 네. 예, 그렇죠.
네, 방송 들어오기 전에 둘이 저희 잠깐 얘기 나누다가 지금 서로 꼬였어요.
<laughs> 네. 네.
<laughs> 제가 보는 시각하고 이영노 차장이 보는 시각하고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의견은 항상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앵커님이 말씀이 맞은 건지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더 그게 미국 시장에서는 그거에 반응을 보여줬으니까요.
아니, 아니요. <laughs> 뭘 맞다고 없어.
그런 식으로 좀 반응을 보여줬고 미국의 장기 국채금리 부분이 이제 하락 이제 멈추고서 일단은 이제 관망 상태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네, 네, 그렇죠.
네네네. 오늘 저녁에 이제 미국에 이제 소비자 물가가 나온단 말이죠. CPI가 나오는데 뭐 예상도 지금 7.0에서 7.1 굉장히 높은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우리 소비자 물가가 지금 뭐 3%대인데, 네.
지금 3점 후반대, 3.78, 뭐 6%, 7% 이렇게 가는데, 네, 네,
근데 가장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7%란 말이죠. 근데 그게 이제 시장 금리에 반영이 됐느냐, 제가 이제 녹아 들어갔느냐, pricing 했느냐, 뭐 이런 얘기들을 쓰지만, 지금 금융주들이 먼저 이번 주에 그래도 대안으로 수급에 지금 한쪽으로 확 쏠려 있다 보니까 다른 개별주들은 확 주저앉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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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대안으로 이제 금리 이슈가 있으니까 뭐 금융주들 좀 움직이셨죠.
네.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나오면서 금융주들이 좀 이번 주에 좀 움직였습니다. 좀 먼저 좀 내가 준비하는 동안 빨리 움직이더라고요. <laughs> 이제 움직여가지고 올라왔는데, 예, 이게 그런데 어쨌든 또 이런 시장을 이렇게도 봐야 돼요.
네.
이제 금리 인상 이야기 나오니까 그 전부터 이야기 나오니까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또 주춤하는 LG 에너지 솔루션과 맞물려서 <laughs> 기술주들도 다 이제 좀 내려갔어요. 이렇게 내려갔는데 결국은 이제 그러면은 찾는 게 뭐 시장에서 찾는 게 뭐냐면 실적 관련된 종목들.
이제 금융주들은 실적도 좋아요. 예, 실적도 좋고 올해도 더 좋아질 걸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금리 인상까지 가고 있다.
뭐 뉴스들 많이 보셨겠지만 보험사들도 그러잖아요.
네.
실손보험에 대해서 뭐 적자다 막 이래가지고 보험료를 올렸는데 알고 봤더니 뒤에 또 흑자 나는 게 더 많아가지고 성과급 잔치하고 막 이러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특히 이제 생명보험사들 같은 경우나 이런 것들이 코로나 때문에 모든 국민들이 조심조심 <laughs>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예, 그런, 예,
그렇죠. 이동을 잘 안 하니까 차량 사고가 낮아지고 손해보험률이 떨어지니까 보험사는 이익이죠.
사망률이나 아픈 것들도 <laughs> 줄어들고, 예, 예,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실적이 되게 좋아졌어요.
그렇죠. 병원도 안 가는데. 네.
그런데 이런 기조가 또 올해도 계속 갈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예, 제가 금융주들 관련돼 가지고 이제 좀 준비를 했었는데, 이제 한국이 1%에서 이제 이번 주 금통위에 대해서 금리 인상을 선제적으로 좀 대응을 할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미국하고의 금리 차이는 한 75bp 정도 수준에서 이렇게 유지를 하려고 하는 그런 포커스를 갖고 간다라면은 결국은 이제 미국이 이제 금리 인상을 3월 매 분기 말쯤으로 이제 금리 인상 시기를 잡고 있는데 1% 정도 금리를 올라간다 그러면 1.25%, 결국은 2%대 정도의 금리까지는 올라가 줘야 된다라는 개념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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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러면은 이제 뭐 이번 선제적으로 1월 달에
JP모건에서는 미국 금리를 올해 4차례, 뭐 골드만삭스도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 등장한 게 그게 좀 꺾였다는 거죠.
네, 네. 꺾인 것보다는 일단 금리는 인상을 한다지만, 예, 더 이상 뭐 강하게 하거나, 예, 이런 부분들은 아니고 선제적으로 금리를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멈춰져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꺾는 부분 애들이, 그러니까 <laughs> 꺾는 기관들이 있었어요. 네. 네.
예.
우리나라 금리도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네.
지난 연말과 연초에 시장금리가 0. 뭐 거의 대부분 그 구간에서 한 0.3%포인트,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상을 이미 확 녹여버렸다니까. 그 이상.
네, 그렇죠. 네.
왜? 막 추경을 한다 그러고 지금 대선 후보들이 표심을 얻어야 되니까 막 쓰잖아요.
네. 네. 예.
뭐를 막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출생하면은 또 뭐 돈 주고 자영업 소상공인에 대한 보상, 물론 당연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쓰는 것만 얘기하지 그 재원을 어떻게 마련하겠다는 얘기는 안 해요.
뭐. 그렇죠.
그러면 결국엔 곳간을 이 국가에서 국채를 발행하고 적자 국채가 되니까 세수와 세출이 맞지가 않는단 말이죠.
예. 네.
그러니까 채권 발행이 지금 다량으로 나올 수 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자꾸 떨어지잖아요.
네.
시장금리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가격은 확 더 올라갔어. 시장금리가. 아니, 뭐 하여튼 제가 할 얘기는 아니지. 하여튼 이거는 뭐,
이게 또 촉발된 게 작년에 2021년도 세수 이제 거치는 돈을 예상을 빗나가 가지고 <laughs> 오히려 더 많이 거쳤다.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제 막, 뭐 건보료 같은 것도 막 인상시키고 직장인들 주머니 또 떨어가야죠. 네.
아, 이게 참 어떻게 왜 꼬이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돈을 쓴다는 거는 좋은데 어떻게 재원을 마련할지.
네. 일단은 그래서 금융주들을 일단 오늘 갖고 나왔는데 결국은 금리 인상하는 거는 맞을 거예요.
네. 뭐 이번 주 금리 인상 안 하면은 더 희한할걸요.
예. 네, 그렇죠.
네.
금리 인상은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게
근데 이제 한 다음에 추가 금리 인상을 에 대한 시그널을 줄 거냐.
예. 일단은 그것도 부분이 이제 대선이 3월 달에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뭐 1월 달 금리 인상하고 3월 달 뭐 이제 안 되더라도 중반쯤에는 다시 한번 인상을 해줘야지만 이게 미국도 보면 3월, 6월, 9월 이렇게 12월 이렇게 가기 때문에 1월 금리 인상하고 한동안은 금리 인상을 안 하겠지만 결국 한 6월쯤에 가서는 5월이나 6월쯤에 가서는 한 번쯤은 더 또 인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만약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진행한다라면 말이겠죠.
네.
예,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일단은 시간적 갭이 이제 발생이 되는 상황이 돼버렸고 그래서 좀 이제 금리 어쨌든 뭐 금융주들이 금리 인상하는 부분들 때문에 반영됐던 부분들은 조금 더 반영을 시킬 수 있는 충분한 여지는 있는 것 같고요. 위치상으로는.
그래요?
예.
저는 조금 생각이 다른데.
그 대신 저는 좀 짧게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laughs> 예, 예.
<laughs> 그렇죠. 이번 주 금요일 날 금통위입니다.
네.
네. 기준금리 인상은 거의 기정사실화로 지금 되는 것 같고 추가 인상의 가능성은 모르겠어요.
네.
2월 달과 3월 달, 3월에 이제 대선이 있기 때문에 2월 인상은 좀 어렵지 않겠냐 하는 게 이제 공론이고, 만약에 기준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금융주들은 단기는 차익 실현을 해야 되고 오히려 금리 인상의 피해주라고 보통 일컬어지는 주식시장에는 이제 금리 인상이 좀 반감된다라고 하잖아요.
예. 기술주. 예. 네.
왜냐하면 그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기업이 더 이익을 많이 내서 수익을 줘야지만이 충족되기 <laughs> 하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 피해주라고 하는 뭐 엔터, 게임, 특히 게임주들은 논란이 많습니다만 엔터테인먼트는 왜 저렇게 떨어질 이유가 있을까?
네. 네. 네.
하이브 같은 데가 저는 오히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네.
아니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전 세계적인 컨텐츠의 이런 부분들이나 이런 산업들이 한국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OTT 업체들이 한국의 컨텐츠를 사들이려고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좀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는 건데 지금 다만 뭐 지금 현재 그렇게 보여지는 실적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그 금리 인상이라는 이런 개념들이 발생이 돼서 이제 직격탄을 맞고 이제 주가가 빠졌지만 예, 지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예, 반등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오히려 오늘 내일은 저는 엔터주를
그래서 솔직히 개별 엔터주로 보게 되면은 뉴라든지 뭐 덱스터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좋아 보이는데
개별 기업들의 이슈 뭐 다 사연이 있으니까.
예.
네.
그거를 모르겠다. 그러면 차라리 ETF를
그러니까 금리 <laughs> 인상 이거요.
<laughs> 예.
뭐 그렇게 뭐 1점 몇 프로 기준금리가 되더라도 기업의 성장주의 수익성이 월등히 높으면은 금리 인상을 이겨낼 수 있다.
네. 네, 그렇죠.
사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도식적으로 옛날에 과거의 행태의 잣대로 하면은 늦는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저희 방송이 항상 조금 빨리 나가려고 하는, 한 발 앞서야지.
네. 네, 그렇죠.
뭐 다 나오는 거 읽어가지고 그거 뒤에 뒷북치, 언제까지 뒷북을 칠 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런 거 하지 맙시다라는 개념이니까.
예. 그래서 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네.
이제 솔직히 아니 새벽에 일어나니까 새벽 4시까지 <laughs> 잠을 못 자고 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해서 저는 갈피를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이 많이, 시청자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셔서 오늘 뭐 해야 되나. 알죠, 알죠. 네. 네.
그러면은 차라리 진짜 ETF의 섹터로 묶여져 있는 이런 부분들로 접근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결론합시다.
네.
그래서 금리 인상 이슈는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금융주를 더 볼 거냐, 아니면은 제가 이제 얘기하는 바 약간 역설적으로 금리 인상의 피해라고 하는 업종을 지금 볼 거냐.
네. 네. 네.
자, 결정을 해주시고 가세요. 둘 다 볼 거예요?
일단은 <laughs> 금리 인상 부분에 대한 기대감 어쨌든 금요일 날 있어가지고 일단은 짧게 좀 잡고서 좀 보셔야 되는 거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로서 그 기술주에 대해서도 또 저가 매수를 뭐 왕창 들어가거나 이런 부분들은 좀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분할 매수 개념으로 조금씩 들어가는 거. 그다음에 기존에 물려 있으셨던 분들은 좀 괴롭겠지만 좀 버텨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이영주 선생님 제가 더 헷갈리게 한 것 같아갖고.
네.
자, 소문으로 들었소와 수급을 분석해봤고요. DB금융투자 을지로금융센터 이영로 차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